그러고 보니 슬슬 배가 고프네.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
그거 내 거 아니야. 근데 넌 맨날 그렇게 처맞으면서도 뺏어먹고 싶냐?
뭐 어때? 저번에 창고에 쌓인 거 보니까 유통기한 일주일밖에 안 남은 거 10박스는 쌓여있더만. 아니 근데 이거 포장이 왜 이리 질겨?
걔 또 그러냐? 내가 그래서 사재기 하지 말라 그랬더니.
저번에 그것 때문에 크로우도 투덜거리더라고. 이놈 새끼는 무슨 전생에 햄스터였나? 처먹지도 않을 거 왜 그리 쟁여두냐고. <laughs> 그래서 뒤휠 디자인도 쳇바퀴처럼 생긴 건가? 아, 됐다.
걔가 어릴 때부터 좀 그랬어. 돈도 못 버는데 가오는 부리고 싶어서 어디서 자꾸 비싼 옷들만 가지고 오길래 봤더니 새벽에 재활용 의류수거함 뒤지고 있더라고. 덕분에 나랑 크로우랑 뒤지게 고생했다.
그건 좀 쉽지 않은데.
그래서 시티 넘어가서 킹 됐다고 들었을 때 드디어 저 밥버러지 새끼 떨궜나 하고 한숨 돌렸는데 나중에 또 돈 없다고 우리한테 징징거리는 거 보니 다시 한숨밖에 안 나오더라.
왜 돈이 없는 거야? 킹이었을 때 들어온 돈만 수두룩했을 거 아니야.
최소한 생활비 빼고 관리를 다 고드윈이 했대. 근데 딱히 사는데 지장 없어서 그냥저냥 살고 있었는데 고드윈 죽고 현금화하려고 찾아가 보니까 걔가 친자도 아니고 고드윈한테 다른 가족도 없어서 상속이 안 된다나.
저런, 처음부터 그런 문제는 변호사를 잘 알아봤어야지. 눈 뜨고 코 베었네.
철이 아직 덜 든 거지.
그래도 용케 여지껏 손절을 안 하고 잘 이어졌네.
그거 이해하는 게 친구 사이 아니겠냐? 요즘 같은 팍팍한 시대에 함부로 사람 손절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못해도 한두 명 정도는 내 편이 있어야지.
역시 모멘트 개발자의 아들은 아량도 넓구나. 나도 네 편이 되면 네 혜택을 좀 받을 수 있을까?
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?
이 씨발 너까지 그러기야?